세 번은 정성 들여서 빕니다. 정성 들여서 웃자. 한 번만 더 해봅니다. 하루에 세 번은 정성 들여서 웃자. 한 번 더 해봅니다. 자, 하루에 시작! 하루에 세 번은 정성 들여서 웃자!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, 절대로 억지로라도 하루에 세 번은 정성 들여서 자꾸 웃어주라는 이야기입니다. 아시겠죠? 무슨 말인지? 네. 밥은 한 끼 안 먹으면요, 한 끼 안 먹으면 못 찾아 먹는다고 그렇게 밥 시간 밥 시간 챙겨서 먹듯이 웃는 것도요, 아침, 점심, 저녁 시간 맞춰가지고라도 자꾸 세 번은 웃어주라는 이야기입니다. 아시겠죠? 네. 여러분 다음 주 금요일 날 오후 2시에 또 만나도록.